눈밑지방 수술 뒤에 몇 가지 이제 확인할 것이 좀 있습니다. 보통 이제 저희가 수술할 때 가장 곤란한 것 중에 하나가 잠재적인 이제 고혈압인데요. 혈압이 약간 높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꽤 많습니다. 근데 막상 이제 수술을 받으시려고 수술실에 들어가시면 긴장이 되면서 혈압이 이제 많이 올라가는데요. 약간의 고혈압에 이제 문제는 생기지 않는데요. 치료를 받는 분이 약간 높은 고혈압이 있는 경우랑 혈압이 있는지 모르거나 아니면 혈압 경계성 혈압인데 치료받지 않다가 수술실에 들어오시게 되면 혈압 변동이 굉장히 심해집니다. 약간 높아서 혈압 변동이 적은 고혈압은 수술 전후 문제를 일으키지 않습니다. 그래서 꼭 정상 혈압이 아니더라도 10% 내외의 이제 고혈압은 큰 문제가 없는데요. 치료를 받지 않은 분이 이제 고혈압이 약간 있다가 평소에는 긴장을 할 일이 없으니까 약간 있는 것이죠. 내과에 가시거나 아니면 이제 댁에서 잠깐씩 체크를 해보면 정상보다 조금 높은 정도, 이 정도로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이런 분들이 수술을 받게 되면 상황은 아주 달라지죠. 수술실에 들어오면 혈압이 급격하게 올라가면서 그 혈압이 이제 올라갔다 내려갔다는 변동이 굉장히 심해집니다. 수술 뒤에 상처가 나는 이러한 이제 눈밑지방 수술이기 때문에 높은 혈압의 변동은 심한 출혈을 일으킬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본인이 평소에 혈압이 좀 높다고 이제 알고 계시고 또 치료받은 경험이 없다면 내과 방문하셔서 혈압에 대해서 확인받고 오시는 것이 좋습니다. 수술 예약 후에 수술 날까지 한 주 이상의 여유가 있다면은 저희가 수술 예약 시에 혈압을 체크해서 이렇게 투약을 권해드리고 내과 처방으로 한 주 정도 투약하면 어느 정도 안정된 상태에서 수술을 들어가기 때문에 혈압으로 인한 문제가 없는데요. 본인이 이제 바로 오셔서 수술을 받기를 원하시거나 진료 후 2, 3일 이내에 수술을 받기를 원하시는 분들이 고혈압이 사전에 치료가 되어 있지 않다면은 수술을 원하시는 날 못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수술을 계획하시는 분이라면 미리 내과를 방문하셔서 자신의 혈압을 확인하고 또 수술 예정이기 때문에 단기간 적어도 한 주나 두 주 정도라도 혈압을 잘 조절한 다음에 수술에 이제 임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수술 후에는 한 2주 정도 고혈압 치료를 조금 더 유지하면 별 문제가 없습니다. 그 후에는 이제 약을 끊으셔도 되고요. 저희가 이제 임상적으로 볼 때 가장 수술에 문제를 일으키는 것이 고혈압입니다. 두 번째 경우는 출혈을 일으킬 만한 약을 드시는 분들입니다. 요즘에는 이제 아스피린을 사전에 복용하는 분들이 많이 계시죠. 아니면 심장 수술, 특히 스텐트 수술 같은 경우에 항응고제를 복용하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 항응고제나 아스피린을 어느 정도 끊을 수 있느냐를 확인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미리 이 약을 이제 들고 계시는 분이 수술이 어느 정도 예상이 되면 처방받으신 병원 가셔서 어느 정도 기간 끊어도 안전한지, 끊으면 안 되는지를 확인받으셔야 합니다. 만약에 끊어도 가능하다면 제일 안전한 것은 이제 일주일 전에 약을 중지하시고 수술을 받으시고 2주 후에 다시 복용하시는 것이 안전합니다. 혈액응고제를 계속 드시는 중에 수술을 받으시게 되면 심한 멍을 일으켜서 눈에 문제를 일으킬 수도 있겠습니다. 세 번째의 경우는 안압이 어떤지를 확인받으시는 것입니다. 안압이 높으면 수술을 보류하거나 못할 수도 있습니다. 이 수술 자체가 안압을 높이지는 않습니다. 눈과 지방 수술은 전혀 위치가 다르기 때문에 안압에 영향을 주지 않지만 눈밑지방 수술에 사용하는 마취제가 안압에 영향을 줄 수가 있습니다. 마취제 안에는 지혈제가 섞여 있습니다. 이 지혈제가 혈관을 수축을 시켜서 출혈도 줄이고 또 마취제가 오래 가도록, 그래서 전체 마취제 투여량을 줄여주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요. 이 안방수가 빠져나가는 채널을 같이 수축을 시켜서 안압을 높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정상 안압인 경우는 이러한 과정이 눈에 문제를 일으키지 않지만 이미 안압이 높은 분들은 이러한 과정이 문제를 악화시킬 수도 있겠습니다. 따라서 녹내장으로 치료를 받고 계시거나 안압이 확인되지 않거나 또 안압이 높다고 생각되는 분들은 안과 전문의를 이제 방문하셔서 1시간 정도 국소 지혈제가 혼합된 마취제로 수술을 받을 예정인데 눈에 문제가 없을 것인지를 확인받으시면 좋습니다. 이 세 가지, 고혈압, 혈액응고제 투여, 그리고 안압의 상태, 이 세 가지를 확인하시는 것이 아주 중요하겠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내용은 가장 안전한 방법이죠. 평소에 틈틈이 안과를 가시거나 내과에서 진료를 받는다면 혈압이나 안압은 기본적으로 체크가 됩니다. 별 소견을 들은 적이 없다면 안심하셔도 되겠고요. 그 대신에 이제 항응고제를 투여하는 분들은 예방적인 목적의 중지는 대부분 문제가 없고요. 심장 수술을 받거나 스텐트를 넣으신 분은 확인 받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